안녕하세요. 강화 반석부동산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 대산저수지 바로 옆에 있는 오래된 구옥 매물입니다. 전면적인 수리가 필요하겠지만 내부 뼈대와 서까래는 튼튼하게 지어져 있는 주택이에요. 대산저수지가 바로 앞에 있어서 개조하여 식당이나 카페로 운영하기 괜찮은 구옥입니다. 토지는 총 백칠십육 평이고요. 옆에 텃밭까지도 저희 토지에 포함됩니다. 대산저수지가 바로 앞에 펼쳐진 구옥 매물입니다. 칠십칠 년도에 지어진 주택이라고 하네요. 대지는 백칠십육 평, 주택 건평은 열여덟 평, 창고 여섯 평 정도가 있습니다. 이쪽 대산 저수지에는 낚시꾼과 캠핑족이 많이 드나들기 때문에 해당 주택을 개조하여 한옥 카페나 한옥 식당으로 만들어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여기 보이는 텃밭도 다 저희 토지에 포함됩니다. 저기 초록색 울타리까지가 저희 토지입니다. 그리고 이쪽에 비닐하우스까지가 저희 토지 경계로 보이는 상태입니다. 강화대교에서는 십오 분에서 이십 분 정도 소요되는 거리에 위치해 있습니다. 어, 비닐하우스 내부는 이렇게 돼 있고요. 어차피 다 철거해야 되는 부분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옆쪽에 이렇게 창고 공간이 있는데요. 어, 들어가 보지는 못했는데 이쪽을 담벼락을 허물든지 뭐 개조하여서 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쪽 뒤에 축대 쌓인 데까지가 저희 토지입니다. 주택 내부로 한번 가보실게요. 대문도 오래되어서 거의 쓰러져가는 <laughs> 상태이긴 한데 그렇다고 해도 구옥 매물로서 메리트가 있습니다. 지금 서까래 같은 거는 노후되지 않고 다 멀쩡하게 살아있는 상태예요. 그래서 이 한옥을 허물기보다는 개조하여 사용하는 것을 더욱 추천드립니다. 이쪽 담벼락 같은 것도 다 허물어서 호수뷰 테라스로 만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이제 한번 안쪽으로 들어가 보실게요.
집은 방 두 개에 화장실 한 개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서까래는 정말로 깔끔하게 살아있어요. 지붕만 기와로 교체하고 방 리모델링만 조금 하면 근사한 한옥 식당이나 한옥 카페 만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게다가 이쪽 방은 아래에 구들장이 있어서 아궁이가 옆에 있어요. 이쪽을 한옥 펜션으로 개조하여도 괜찮을 것으로 보이네요. 지금 현재 여기 서 있는 곳이 거실로 보여집니다. 그리고 저희 주인 할머니께서 생활하시던 방이 여기입니다. 이쪽 방을 안방으로 사용하셨다고 하네요. 지금은 방치된 지 조금 되어서 상태가 그렇게 깨끗해 보이진 않지만 그래도 칠십칠 년에 지은 주택치고는 상태가 상당히 괜찮은 편이에요. 보통 그때 지은 주택들은 허물고 새로 짓기 마련인데 이 주택은 한옥으로 개조할 수 있을 것 같아요. 화장실은 옛날 구옥치고는 뭐 크기가 좁진 않아요. 그리고 주방은 이렇게 싱크대, 가스레인지 다 설치되어 있습니다. 이쪽 공간은 좀 전면 수리가 필요해 보이네요. 뒤쪽으로 나가는 문도 있는데 현재는 막혀있는 상태입니다. 이쪽은 마당으로 이어진 문입니다. 강화도에서 흔치 않은 한옥식의 구옥 매물이에요. 한옥 카페나 식당 혹은 펜션 하실 분께 추천드리는 매물입니다. 저수지가 바로 앞에 있어서 뷰도 괜찮은 매물이에요. 이상으로 소개를 마치겠습니다. 이억대의 구옥 한옥 매물 찾으시는 분께 추천드립니다. 감사합니다.